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이 이 시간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절입니다. 추수감사주일은 미국에서 유래한 절기입니다. 17세기 영국에서는 청교도인들이 종교의 자유를 찾아 미국으로 떠나가게 되죠. 그렇게 미국에 도착한 청교도인들은 원주민의 도움으로 옥수수를 재배하게 됩니다. 수확량은 보잘것없는 수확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수확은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의 보살핌이었습니다. 이에 처음 추수한 것에 대한 감사 예배를 드리게 되었고 원주민들과 함께 축제를 열게 되었고 그리고 이것이 추수감사절이 되었습니다. 추수감사절을 맞아 우리 또한 올 한 해를 돌아보고 우리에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이 있었는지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 하나님에게 감사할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감사할 게 있어야 감사하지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는데 감사할 것은 사실 많습니다. 감사할 것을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감사할 게 없다 말을 하는 것이죠. 지누선의 선이라는 가수가 있습니다. 제가 어릴 때 나왔던 힙합 가수였는데 이제는 기부자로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인물입니다. 그분이 그 웹툰 작가 기안84가 있는데 기안84에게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행복이란 감사에 있는 것 같아. 뭐가 있어서 뭐를 가져서가 아니라 작은 것들을 찾아 감사하는 사람들은 행복한 거고 아무리 많아도 감사를 못 찾는 사람은 불행한 거고, 그러면서 하는 말이 모든 사람에게는 행복의 컵이 있다고 생각을 해. 나의 행복의 컵이 가득 차고 넘쳤을 때가 나의 결혼식이었지. 그때 행복이 차고 넘친 거야. 그리고 그 차고 넘친 거로 나누기 시작한 거고, 그러면서 더 큰 행복을 누리는데 살다 보니까 나의 행복의 컵이 자꾸 작아져. 그래서 조금만 채워도 넘치는 거야. 넘치는 게 많으니까 나는 항상 행복할 수 있는 거지. 이런 이야기를 기안84에게 해 주었습니다. 이 말을 듣고 참 공감이 많이 가는 말인데, 감사를 찾지 않으면 감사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감사를 찾지 않으면 내 안에는 원망과 불평만 차게 됩니다. 그러나 감사를 찾으면 내가 보지 못했던 감사들이 점점 더 잘 보이게 되고 작은 것에도 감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내 안에 원망과 불평이 아닌 감사로 인한 행복과 기쁨이 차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은 감사시입니다. 그리고 이 시는 독특하게 마지막 후렴구가 절마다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는 후렴구가 절마다 반복되어 나타나고 있죠. 이것은 우리나라 민요 중에 강강술래나 진도아리랑 같은 경우와 비슷한 노래 형식입니다. 누가 선창을 하면 뒤에 후렴은 모두가 다 부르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오늘 시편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를 한 명이 부르면 뒤에 나오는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는 모두가 다 같이 부르는 형식의 찬양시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대한 감사와 찬양을 드리고 고백하고 기억하는 것이죠. 여기서 인자하심에 쓴 히브리어 단어는 헤세드입니다. 하나님을 나타내는데 아주 중요한 단어가 이 헤세드이죠. 헤세드의 뜻은 인자, 은혜, 자비, 사랑을 나타냅니다. 그런데 이 인자, 은혜, 자비, 사랑은 그냥 사랑이 아니라 영원한 변치 않는 사랑 등을 뜻합니다. 그리고 이 은혜는 언약에 따른 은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는 언약에 따른 변치 않은 하나님의 은혜가 영원하리로다 라는 뜻이 되는 것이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는 영원하십니다. 변치 않으시죠. 그 은혜는 하나님의 언약이기 때문에 영원하며 지금도 반드시 주어지고 있는 은혜이고 사랑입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에게 부어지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입니까? 변치 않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역사되어지고 있는 은혜들은 무엇이 있습니까? 오늘 시편 말씀을 보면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에 따라 나누어지게 되고 있습니다. 먼저 1절부터 3절까지에 나타난 하나님은 모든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 모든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에 대해 감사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절부터 9절까지는 창조의 하나님에 대해 감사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0절부터 26절까지는 구원의 하나님에 대해 감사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신들 중에 가장 뛰어나신 하나님, 그리고 창조의 하나님, 그리고 구원의 하나님에 대하여 감사할 것을 말씀합니다. 이 부분에 따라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서 하나님을 향한 감사를 생각하고 고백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신들 중에 가장 뛰어난 하나님에 대한 감사입니다. 이 감사는 하나님만이 우리의 참된 주인 되시고 아버지 되심에 대한 감사이고 하나님만으로도 충분함에 대한 감사입니다.
2절과 3절 말씀 보겠습니다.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 말씀은 신들이 여러 명 있다는 말이 아닙니다. 귀신은 있겠지만 신이라 할 수 있는 이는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편에서 신들 중에 주들 중에 라고 하는 이 말씀은 그 당시 횡행했던 우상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고대 이스라엘을 보면은 신들이 많았습니다. 우상들이죠. 대표적인 우상이 바알과 아세라이지만 그 외에도 여러 우상들이 많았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그런 우상들을 함께 섬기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래야 자신에게 이득이 될 거라 생각하기 때문이죠. 바알과 아세라는 농경신입니다. 그래서 섬기는 겁니다. 그래야 풍년이 들 거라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렇지 않으면 저주가 임해 흉년이 들까봐 두려운 겁니다. 요즘 인터넷을 보면은 육각형 아이돌, 육각형 축구선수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그 모든 걸 잘하는 완벽한 아이돌, 완벽한 선수를 뜻하는 말이 육각형 이런 말인데 10대 때 아이돌들을 보면은 역할들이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주얼 담당이 있고 랩 담당이 있고 보컬 담당이 있고 춤 담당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자기 담당 역할은 잘 하지만 다른 쪽은 잘 못하죠. 랩은 잘 하지만 노래는 약하고 노래는 잘하지만 춤은 못 추고 이런 식이죠. 이스라엘이 우상을 섬기는 이유도 이런 이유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은, 하나님은 보통 전쟁 신으로 이들은 생각했습니다. 전쟁 신이니까 전쟁할 때는 하나님을 섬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전쟁 신이니까 농사에는 약하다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농사를 담당할 바알 신도 섬기는 것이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이런 우상들을 직접적으로 섬기지는 않지만 믿는 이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구분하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우리의 영적인 부분, 마음을 닦는 부분으로 한정 짓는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세상에서는 돈을 벌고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 밖이라 생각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잠시 잊고 세상의 법을 따라가야 한다 생각하고 행동하는 겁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 시편 기자는 분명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신들보다 뛰어나다. 즉 농사를 지을 때든 세상 일을 할 때든 사람들과 관계를 맺을 때든 어떤 부분, 어떤 곳에서도 하나님보다 뛰어난 이는 없다 말하고 있습니다. 요즘 말로 비유하면은 육각형 하나님이죠. 모든 곳에서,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보다 뛰어난 이는 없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 삶의 주인 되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그 능력의 하나님이 우리를 받아주십니다. 시편 기자가 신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 외친 것은 하나님에게 돌아오라는 외침이기도 합니다. 바알을 섬기지 말고 아세라를 섬기지 말고 그것들보다 더 뛰어나시며 그것들보다 더 진실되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위하시는 하나님에게 돌아오라는 초청의 말씀입니다. 우리 지난 한 해는 어떠했습니까? 하나님을 섬긴다 하면서도 세상에서는 우리의 욕심을 위하고 우리의 생각대로 산 적은 없습니까? 하나님만으로는 부족해서 세상의 것들로 내 마음의 위로와 안심을 참으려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그런 우리들의 무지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를 부르시고 사랑하시고 품어주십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쫓아가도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려 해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이끄시고 인도하시어 우리의 참 능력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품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는 주의 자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창조의 하나님에 대한 감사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 또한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이 세상과 우리의 주인 되십니다. 창조의 하나님 하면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십니까? 먼저 자연의 아름다움을 보면은 하나님이 얼마나 아름답고 장엄하신지를 볼 수가 있고, 광활한 우주를 보면은 하나님의 크고 신비함을 볼 수가 있고, 귀여운 동물들을 보면은 하나님의 웃음과 유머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주의 해와 달과 별의 운행을 보면은 질서의 하나님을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시간의 흐름에 따라 어김없이 바뀌는 계절들을 보면은 하나님의 변하지 않으심과 일관되심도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은 하나의 법칙과 질서 안에 있지만 그것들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그 법칙과 질서 바깥에 계신 분입니다. 질서를 창조하신 분이어서 질서에 속할 수가 없습니다. 이 말은 이 세상이 하나의 보이지 않는 질서 속에 흘러가는 것 같아 보이지만 하나님은 그 질서 위에 계신 분이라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 입장으로 대입해보면 우리 삶의 모든 상황이 어려워 보이고 현실적으로 다시 회복되기 어려워 보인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현실 너머에 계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의 현실과 상황을 얼마든지 역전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소망이고 우리가 바라야 할 믿음이죠. 하나님의 창조 사역을 보면은 어둠에서 빛으로 나아갑니다. 창세기 1장 2절과 3절 말씀 보겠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하나님은 빛에서 어둠으로 창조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어둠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어둠 가운데 빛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빛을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 말씀하시죠. 그리고 그 빛이 생김으로 인해 낮과 밤을 만드십니다. 이것도 낮에서 밤을 만드신 것이 아니라 밤에서 낮을 창조하신 것이죠. 창세기 1장 4절과 5절 말씀 보겠습니다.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었다는 말씀은 저녁에서 아침을 창조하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어둠에서 빛으로 밤에서 낮으로 창조하셨다는 이 말씀은 우리를 향한 언약의 말씀이고 소망의 말씀입니다. 우리 삶이 어둠일 때가 있죠. 우리 삶의 형편과 상황이 밤처럼 어두울 때가 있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 이 어두운 밤이 언제까지 계속될지 몰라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둠인 채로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어둠에서 빛을 창조하시고 밤에서 낮을 창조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도 함께 하시어 빛을 주시고 밝은 새 날을 창조하여 주십니다. 개인적으로 올 한 해를 돌아보면은 상황적으로 어두울 때도 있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하게 이겨내게 하셨습니다. 예찬이만 봐도 진통이 와서 애찬이 출산할 때도 오랜 시간 동안 기다려야 했지만 산모랑 아이 모두 다 건강하게 낳게 하셨습니다. 예찬이가 얼마 전에 요로 감염에 걸려서 걱정이 되었지만 다행히 일주일도 안 돼서 치유하여 주시고 그래서 아내가 주일 예배를 바로 드릴 수 있게 하셨습니다. 이런 일들을 보면서 어둠을 어둠 그대로 두지 않고 그 가운데 빛을 창조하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리게 됩니다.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도 하나님은 빛을 창조하셨다는 말씀이 올 한 해 많이 떠오르게 하셨습니다. 요즘에 특히 더 많이 생각이 나는데 하나님이 빛을 창조하셨다는 그 말씀이 내 속에 떠오를 때마다 너무 힘이 되고 소망이 되죠. 우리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빛을 창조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우리의 어두운 부분들마다 하나님의 빛이 임할 수 있기를 구하고 그리고 믿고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빛이 임하고 우리 모두의 가정에 하나님의 빛이 임하고 우리 심령에도 하나님의 빛이 임하여서 우리의 어두운 부분들이, 우리의 염려와 근심들이, 우리의 두려움들이 하나님의 빛으로 인하여 사라지고 하나님의 빛으로 말미암아 우리 교회와 가정과 우리 심령이 밝히 빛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구원의 하나님에 대한 감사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감사는 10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26절은 전체 결론의 말씀이긴 하지만 같이 넣어보면은 10절부터 마지막 말씀까지가 되는 것이죠. 이 부분은 크게 보면 구원이지만 자세히 보면은 구원하시고 인도하시고 지키시고 기업을 주시고 열매를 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감사입니다. 이스라엘이 직접 겪은 은혜에 대한 감사이면서 하나님의 언약에 따른 은혜에 대한 감사입니다. 그리고 이건 역시도 지금 우리에게도 임하여지고 있는 은혜이죠. 모든 신들 중에 뛰어나신 하나님이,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언약을 지금도 지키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인도하시고 지키시고 하나님의 기업을 주시고 하나님의 열매를 주십니다. 그러면서 나는 너의 하나님이고 너는 나의 백성, 나의 사랑하는 자녀라 말씀하시고 알려주고 계십니다. 이번 달 1일이죠. 토요일 날 박민수 집사님과 안순심 집사님이 우리 교회에 오셨습니다. 그때 잠깐 얘기를 하긴 했는데 안순심 집사님이 유방암 수술을 하시고 병원에서 치료를 하셨는데 병원 치료를 마치고 10월 30일 날 퇴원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우리 교회에 오셔서 이야기를 하게 됐죠. 여러 이야기를 했는데 안순심 집사님이 감사하다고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에게 감사한 것이죠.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듣고 저도 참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근데 그분이 원래 암인 줄 모르고 무릎이 아파서 무릎 수술을 하러 병원에 갔다고 합니다. 그때 암을 발견했다는 것이죠. 그게 사람들이 얘기하기를 천운이라는 겁니다. 그때 암을 발견하지 못하고 무릎 수술을 했으면 암이 온몸에 퍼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무릎 수술 전에 암을 발견한 것이 하나님에게 너무 감사하다고 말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치료를 받으면서 부부 사이도 안 좋았는데 하나님이 만지셔서 자기 자신을 많이 깨뜨려 주셨다는 겁니다. 그것도 감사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무릎도 너무 안 좋았는데 장사를 쉬면서 많이 좋아지게 되어서 그것도 감사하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항암약이 한 달에 지금은 병원에 안 가고 집에서 약만 먹고 있는데 그 항암약입니다. 근데 그 항암약이 한 달에 300만 원 정도 하는데 그것도 14년 전에 든 보험 때문에 대부분 환급을 받게 되어서 물질적인 부담도 없어서 감사하다는 겁니다. 안 집사님의 이런 말씀을 들으면서 한 가지 특징을 발견하게 됐죠. 바로 감사의 말씀만 하고 있다는 겁니다. 암이라는 것이 흔한 질병이 아닌데 암이라는 것을 들었을 때 얼마나 마음이 무너졌겠습니까? 수술을 하는 것도 쉬운 게 아니고 항암 치료 자체도 너무나 힘든 것인데 그 과정 속에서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런데 그 모든 과정을 마치고 남은 것은 감사라는 겁니다. 감사만 남았고, 그래서 감사한 것만 이야기를 하는데 감사한 이야기만 하기에도 모자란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안 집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너무 감사했던 것이 하나님이 안 집사님과 함께 하시고 병마를 이겨내게 하시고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 가정도 화목케 하시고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를 돌보시고 살피신 세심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개인적으로 감사한 것이 저에게는 그 집사님의 말씀이 또 하나의 소망의 말씀으로 들려서 감사했습니다. 제가 우리 교회 작년에 부임하고 얼마 있다가 박 집사님 남편분이 아프게 되었죠. 아직도 온전한 회복이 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얼마 있다가 박 집사님 아내분이 암에 걸리셨습니다. 그때 제 마음이 무거운 것이 집사님 남편분이 쓰러지고 집사님 아내분마저 암에 걸린 것이 이 모든 게 내 잘못처럼 느껴져서 마음이 상당히 무거웠습니다. 물론 더 기도하고 하나님 바라보라는 뜻으로 삼으면 문제가 없겠지만 제 한켠에는 여전히 부정적인 마음과 낙심되는 마음이 계속 생겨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름이 지나고 오래전 이주경 청년이 왔는데 호흡곤란을 겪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난달에 예찬이까지 요로 감염에 걸렸죠. 그 누군가 아플 때마다 주눅이 드는 겁니다. 교회가 살아나고 회복이 되고 생명이 넘쳐나야 하는데 왜 병이 생기고 아프고 안 좋은 일들만 생길까? 내가 와서 왜 교회가 점점 더 안 좋아질까? 이 내 자신에 대해 화가 나고 내가 무엇을 놓치고 있나 근심이 되고 답답함이 생기는 것이죠. 그런데 얼마 전에 안집사님 오셔서 회복이 되었다는 말씀을 듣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들으니까 그게 저에게는 터닝포인트 같은 시간으로 여겨지는 겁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구나. 그래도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시는구나. 그러면서 이제는 질병이 아닌 회복의 역사가, 아픔이 아닌 감사의 고백이 생겨나길 바라고 소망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안집사님의 회복과 감사의 고백이 저한테도 그리고 우리 교회한테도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누군가 아프고 다치고 떠나가고 이런 일들로부터 벗어나 이제는 회복되고 치유되고 영적으로 부흥되고 굳건해지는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감사의 고백과 찬양이 우리 교회 안에 가득 차고 넘쳐나길 바랍니다. 부정적인 생각과 낙심의 생각으로부터 벗어나 안집사님 고백처럼 저와 우리 교회와 그리고 우리 모두의 가정 속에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고백이 넘쳐 흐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